덧니가 있는데 발치를 해야 할까요? 사실은 이거는 그 어느 교정에서도 답을 확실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덧니 교정에서 우리가 판단해야 될 거는 입술의 라인이라든지 과연 공간이 얼마나 부족한지 이런 부분들을 상세하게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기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덧니는 치아 배열에서 벗어나 있는 치아를 뜻하는데요. 보통은 위에 송곳니에서 덧니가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송곳니가 가장 마지막에 나는 치아 중에 하나인데 벌써 송곳니가 나오기 전에 다른 치아들이 다 자기 공간을 차지하고 있고, 송곳니가 나오려고 봤더니 본인 공간이 없을 때 덧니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결국은 공간이 부족해서 이제 나타나는 현상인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덧니가 있다 하더라도 무조건 발치 교정으로 진행하는 것은 아니고요. 비발치 교정으로도 얼마든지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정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진단인데요. 이 진단의 중요한 기준 두 가지는 입술 라인에 대한 분석이랑 치아 배열에 대한 공간 분석입니다. 두 가지 분석을 통해서 양호한 입술 라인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가지런한 치아 배열을 이루게 하는 것이 이제 교정 치료의 큰 목표인 거죠. 덧니 교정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 분석을 통해서 과연 이 덧니를 우리가 가지런하게 배열하기 위해서 과연 발치가 필요한지를 이제 고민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발치 교정을 가장 먼저 떠오르게 합니다. 만일 발치 교정으로 진행되는 경우에는 입술의 변화도 동반이 되기 때문에 지금 상태가 덧니도 있고 돌출도 있다 하면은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돌출된 입술도 좀 개선이 되고 당연히 치아 배열도 가지런하게 되겠죠. 그런데 반대로 덧니는 있는데 입술이 정상이거나 오히려 들어가 보이는 안모일 경우에는 만일에 발치 교정으로 진행되게 되면은 치아는 가지런하게 진행이 될 수 있지만 입술이 더 들어가게 돼서 안 좋은 안모의 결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간 분석을 정확히 해야 되고, 과연 우리가 이 덧니를 해결하기 위해서 치아들이 얼마나 뭐 뒤로 가주던가 아니면은 얼마나 옆으로 가줘야 되는지를 분석을 하고, 입술의 변화 없이 이게 가능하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발치 비발치 여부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물론 발치 교정한다고 무조건 입술이 뭐 들어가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만일에 어, 입술 라인이 뭐 양호하거나 약간 뭐 들어갔다 하더라도 너무 심하게 공간이 부족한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발치 쪽으로 방향을 잡되 최대한 안모 라인을 유지하는 쪽으로 잘 계획을 해야 되겠죠. 저는 보통 덧니에 대한 상담을 할 때는 집으로 많이 비유를 하게 됩니다. 덧니라는 거는 공간이 부족해서 생기는 현상이고, 집으로 비유하자면은 이십 평짜리 집에 열 명을 편안하게 살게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굉장히 비좁겠죠. 공간이 많이 모자랄 수 있고, 그러면은 이제 뭐 집을 넓힌다거나 아니면 살고 있는 사람을 뭐 줄여야 되겠죠. 그런 같은 원리로 우리가 공간 분석을 통해서 과연 이 스물여덟 개의 치아가 발치 없이, 그러니까 치아를 줄이는 거 없이 덧니를 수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주느냐, 이런 부분들을 여러 가지 분석을 통해서 이제 판단하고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제 유튜브 댓글에 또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이런 덧니에 대한 문의이고, 보통 질문이 이렇습니다. 덧니가 있는데 발치를 해야 할까요? 사실은 이거는 그 어느 교정에서도 답을 확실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덧니 교정에서 우리가 판단해야 될 거는 입술의 라인이라든지 과연 공간이 얼마나 부족한지 이런 부분들을 상세하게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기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고 좀 잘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교정 전공하신 원장님한테 가셔가지고 이제 상세하게 이제 진단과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